I was let go for no reason. Honestly, it feels like the rug's been pulled out from under me.
Just close your eyes for a second.
Do you want to play a game? I wanna play a game.
자, 이제 시험을 시작하지. 시험은 재무제표이다. 잘 외워왔겠지? 재무제표는 뭐지?
일정 시점에 특정 기업이 가진 자산, 부채, 자본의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자본은 뭐지?
주식의 총수에다 일 주당 액면 금액을 곱한 값입니다.
땡, 틀렸어. 초등학생도 알아듣기 쉽게 말해야지. 손익계산서는 뭐지?
일정 기간 동안 특정 기업의 경영 성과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재무제표입니다.
땡, 틀렸어. 초등학생도 알아듣기 쉽게 말해야지. 그렇게 말하면 완전한 너의 것이라 말할 수 없어. 너의 대답은 다 틀렸다. 이 차 시험을 보겠다. 매출채권은 뭐지?
재화의 판매 혹은 용역 제공 이후에 그 대가를 특정 시점 기준으로 받지 못한 금액을 말합니다.
땡! 그렇게 어렵게 말하지 말라고 그랬지. 넌 틀렸어. 외상금액이라고 말해야 된다. 세 번째 시험 때 다시 보자. 매출 원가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지?
하지만 손익계산서에는 매출 원가라는 단어 빼고는 구성 요소에 대해서는 안 나와 있었는데요.
그래, 이건 제조 원가 명세서에 있는 내용이다. 하지만 매출 원가가 뭐로 구성되어 있는지는 상식선에서 생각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닌가? 그리고 이때까지 퀴즈 내용을 토대로 보니 너는 너무 외워서 이야기해. 항상 의문을 가지고 확인해봐야지. 너 그냥 회사 즐기면서 다니니? 우리 회사 상황이 안 좋은데도 뽑았어. 하지만 너는 절실함이 없어. 뽑은 나도 문제고 회사 입장에서도 문제야. 너 나이도 있는데 알아서 잘 처신해야지. 세대가 달라져서 그러는 거라고 이해하긴 어려워. 넌 앞으로 우리와 함께할 수 없다. 해고 사유 첫 번째, 근로기준법 제이십육 조. 근로자가 계속 근로한 기간이 삼 개월 미만이면 예고 의무 없이 자를 수 있음. 해고 사유 두 번째, 근로기준법 제이십칠 조. 해고 사유와 시기를 근로계약 해지 통지서를 통해 서면으로 통지해주겠다. 우선 첫째, 너는 업무 능력과 이해도가 부족해. 둘째, 내가 세 번이나 구두로 너희 지적 능력을 테스트해봤는데 평가 결과가 미달이다. 셋째, 내가 주의를 줬는데 나아지는 게 없다.
오늘은 친구랑 놀러 가는 날이에요. 맨날 뭐 회사에서는 볼 수 없단 아, 전혀 새로운 모습이어서 좀 아, 아, 떨리긴 하지만 뭐 그냥 이렇게 살아야죠. 뭐 회사 말고 회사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막 이런 거 입고 다닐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오늘 친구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어, 어쨌든 회사는 계속 열심히 다녀야죠. 머니 머니가 필요해. 그래서 어쨌든 가보겠습니다.
히키코모리 만수는 너무 오랜만에 외출이라 나가기 전에 셀카 삼매경에 빠졌다. 에어컨을 틀지 않은 탓에 방 안은 만수의 육수 냄새로 가득 찼고 이웃 주민들에게 알게 모르게 민폐를 끼치고 만만수.
네, 저밖에 없어서 무서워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근데 역시 모르겠어요. 지금 약간 직장 생활이 힘들긴 하지만 뭐가 정확히 힘든 걸까? 아직 업무를 명확히 배정받지 않은 이 상황에서 그냥 제가 처세나 사회생활이 결여됐던 그런 수면 밑에 잠들어 있던 제 부족함을 현실로 직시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길을 잃었습니다.
그렇게 길을 잃은 채 롯데몰에 도착한 만수. 다시 약속 장소로 가야 하는데 길을 잃었다. 출구가 너무 많아서 어디가 어디인지 헷갈린다. 그렇게 인형을 뒤적거리다. 결국 친구를 만났을까?
Would you like to play the game once more?
안녕하세요. 어, 이 복도를 마지막으로 걷게 돼 있네요. 마지막 복도니까 정말 향유해야 되겠다. 아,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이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했던 시간들 추억 남겠지.
안지모찌.
오늘 오늘부로 일단 수습 계약 해지 통지를 받았습니다. 이것도 뭐 어쩔 수 없죠. 회사 사정도 안 좋고 사실 그동안 저한테 업무가 제대로 된 게 배정된 게 없었는데 이대로 이렇게 되다니. 사실 뭐 당일날 통보를 받아가지고 어안이 벙벙하긴 한데 당일 해고는 진짜 저도 처음이어가지고 그래서 뭐 다음 주까지 다 근무할 수 있다고 하긴 하는데 오늘 만약에 그만두고 그 전까지 그 다음 주까지 일한 걸로 급여는 지급해주겠다 해서 그냥 오늘까지만 일하고 그만두는 걸로 했습니다. 뭐 그런 날도 있는 거죠. 그래서 뭔가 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저는 뭐 그렇게 한 적이 없지, 있지 않나 이렇게. 그래서 뭔가 너무 아쉬우니까 이 공간을 좀 향유하고 가려고 합니다.
이 공간도 끝이겠네요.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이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들 모두 추억으로 남겨져.
기모티 사단 개같이 출격.
함께 다가서서 제가 그래도 과자를 한 두 번 까먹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만수씨 작년인데 과자를 먹어도 되나? 이런 거예요. 찹쌀 성과 이십오 칼로리 두 개 먹었었는데, 그래서 음, 그런 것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로 뭔가 업무적 그 물론 제가 업무를 인계받지 않았지만 점들에 있어서 뭔가 아쉬움이 있었다고 생각해서 그냥 해지를 통보해버렸습니다. 근데 맞나 싶었는데 전 지금 딱 여기 온 지 삼 개월이 돼서 삼 개월 이상일 때는 한 달 전에 통보를 해야 되는데 삼 개월 이내일 때는 한 달 전에 굳이 통보를 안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뭐 그냥 그렇게 됐습니다. 근데 뭐 이거 가지고 참 솔직히 슬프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왜냐면 솔직히 말해서 더 성숙한 방법으로 이렇게 헤어짐을 맞이할 수도 있었을 텐데 만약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재무제표에 대해서는 그래도 알게 된 거잖아요. 뭐 그런 것들은 뭐 감사하게 생각하고
기모티.
원래 제가 점심 때 퇴사한다 했는데 지금 한 시 좀 넘었거든요. 근데 굳이 뭐 자유롭게 퇴사도 된다 했으니까
번복해서 죄송하지만 저 혹시 두세 시경에 가도 될까요? 자꾸 이런 연락드려서 죄송합니다.
안 그래도 되겠습니다. 영원한 헤어짐이 아니겠지요. 마지막으로 셀카 짠! 뿌이. 안녕. 영원한 헤어짐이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시험을 출제됐다. 이 시험에서 떨어지면 넌 이 회사 불합격이다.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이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네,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이네요. 이곳에서의 삶도 이렇게 마무리됐다니 정말 뭐 좋습니다.
기모티.
이렇게 인생 살아가는 거죠. 아, 배 아파. 너무 많이 먹어서 배 아파요. 이곳에서의 마지막 화장실입니다. 이 화장실에서 찍는 것도 진짜 마지막이네요. 그리고 제 아지트 화장실 잘 가라. 음.
만수의 퇴사 소식에 한달음에 달려와준 천사들. 만수는 이들과 닭갈비를 먹었다. 볶음밥도 삼 인분 시켜 먹었는데 옆에 남자 네 명 테이블이 한 개 볶아 먹는 걸 보고 당황했다. 그리고 천사가 사준 빵! 만수는 장발장의 심정을 이해할 수 있었다.
고마워. 제 마지막을 지켜주신 소중한 분입니다. 정말. 시간대는 오전 열두 시고요. 짜잔, 이게 다 제 짐입니다. 네, 퇴사하게 되었네요. 오늘 퇴사할 줄 몰랐는데 퇴사하게 됐어요. 지금 살짝 어안이 벙벙하고, 근데 그래도 좀 홀가분한 것 같습니다. 이제 뭘 앞으로 뭐 하면서 살아먹어야 될지 next plan을 좀 생각을 찾아봐야 되겠어요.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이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약속일 거야. 일단, 일단 퇴사한 날 행동 수칙 number one. 어, 집에서 울지 않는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도와주신 덕분에 위장은 가득 찼거든요. 그래서 이 가득 찬 위장과 함께 좀 늘어져서 좀 쳐 자보려고 합니다. <laughs> 짐이 존나 많습니다. 아, 힘들어.
오늘이 인산타 이만수 씨, 양손 가득 짐을 싣고 도착하는데요.
지하철역 도착. 그렇게 못 볼 줄 알았으면 다른 구성원들 분들한테 좀 더 잘해드릴 걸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긴 한데요. 뭐 어쩔 수 없죠. 제가 선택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어쩔 수 없다. 그리고 뭐 누구나 이런 판단을 하잖아요. 어쩔 수 없죠. 집에 도착했고요. 지금은 그 오후 세 시거든요. 이럴 거면 차를 뽑지 말지. 아, 제가 그 퇴사 사유를 다시 읽어보니까 업무 수행 능력 부족. 어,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업무를 한 게 없거든요. 그 재무제표 시험을 봤었는데 재무, 재무제표 시험을 뭐 이렇게 봤다, 뭐 물어봤다 이러면 현금흐름표의 각 항목을 다 외워보라 이러고, 그리고 뭐 갑자기 뭐 예를 들어서 뭐 재무제표는 stock인가 flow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제가 들은 강의에 기반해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이 알고 있는 지식이 총량과 제가 듣고 있는 강의에서 다룬 내용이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저는 그냥 재무제표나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를 읽는 법에 대해서는 아는데, 그분은 뭐 현금흐름표를 어떻게 만드는지, 뭐 재무제표는 stock인지 flow인지, 현금흐름표는 stock인지 flow인지, 그래서 뭐 매출원가는 뭐로 이루어진지 아니에요. 그래서 전 매출원가가 뭐로 이루어진지 모르겠는데, 그거는 매출원가에 있는 내용이 아니라 제조평가, 제조평가 원, 제조 원가 명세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다 이러면서 제가 말할 순 없지만 그런 시험이 명확한 기준도 없었는데 그걸로 인해서 대단히 솔직히 회사 다니면서 불안했거든요. 이 회사가 경제 상황이 안 좋으니까. 차라리 더 열심히 당근질을 해서 다른 길을 찾아보겠습니다. 이제 의연하네요. 이제 뭐. 이제 아무 생각이 안 들어요. 그냥 잠이나 쳐 잘래요. 일단 퇴사하니까 그냥 집에서 이러고 누워있는데요. 웹툰이나 좀 보고 잠이나 자려고요. 퇴사하니까 이렇게 남들이 일할 시간에 누워도 있고 일단 한 일주일가량은 좋을 것 같고요. 기분.
기모티.
한 다음 주부터 다시 생존의 위협에 시달리겠죠. 그냥 그렇게 살렵니다. 뭐. 계속 자소서 넣어봐야죠. 뭐 어쩔 수 없죠. 뭐. 화이팅!
You didn't value your job, and now you've lost it. This is what I felt. This is what I saw. Now welcome to my world.
신규 입사자를 위한 교육 프로그램 이러면서 그, 그 신규 입사자가 잘 적응하기 위한 프로그램을 딱딱딱 적어주시는데 완전 저만을 거예요. 다니거든요. 와, 근데 거기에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참여해야 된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모두 구성원들이 참여하겠다. 막 이러는데 아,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뛰쳐나갈 뻔했어요, 진짜. 와우, 그렇게까지? 이러면서 그런 관심이 사실
It was all a lie.
어, 퇴사가 정말 일사천리로 진행된 것 같아요. 어, 퇴사 소감 말씀드리자면 네, 앞으로 더 이상 함께할 수 없습니다. 처음이라 어안이 벙벙. 그리고 끝만 스쳤습니다. 어, 퇴사해보니까 에, 정말 일사천리로 진행됐던 퇴사였다. 그렇게 힘들게 뽑았으면서 그렇게 힘들게 들어왔는데 퇴사는 이렇게 한 번에 원큐네요. 이제 그 누구도 믿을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원래도 믿을 수 없는 세상이었지만 제 실력밖에 믿을 수 있는 게 없네요. 자격증이나 존나 따겠습니다. 앞으로의 계획 끝!